끝날 것 같지 않던 약 10km에 이르는 내리막 구간을 무사히 내려와 어제 저희는 Molinaseca에서 여장을 풀었습니다. 오늘 27일차 여정은 Molinaseca에서 Cacabelos에 이르는 약 23, 4km의 여정이 되겠습니다. 23, 4km에 이르는 Cacabelos까지 가는 오늘 27일차 여정의 핵심은 뭐니뭐니 해도 전설의 템플 기사단의 성체가 있는 폰페라다라고 하는 도시를 경유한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저희는 지금 Molinaseca의 숙소를 나와서 폰페라다로 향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역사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조직은 누가 뭐라고 해도 템플 기사단일 것입니다. 템플 기사단이라고 하는 조직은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라는 교황 우르반 2세의 간곡한 호소에 힘입어서 초기에 탄생한 조직입니다. 초기에는 그 숫자가 미미하였으나 날이 갈수록 그 숫자가 불어나 2, 3년 이내에 수천 명의 조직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템플 기사단은 그들 스스로 예수를 지키는 가난한 전사들이라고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로 비유하면 그리스도를 지키는 특수부대, 그 정도로 얘기하면 될 듯 싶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템플 기사단은 가장 가난한 집단에서 가장 부유한 집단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가장 부유한 집단이 됐다고 믿고 있는 근거는 그들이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할 때 발견한 보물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템플 기사단과 관련된 전설과 얘기들은 이미 수년 전에 책으로도 발행되고 또한 영화로도 제작되어 흥행을 이끈 다빈치 코드를 통하여 일반에게 널리 알려진 바 있습니다. 폼페라다로 가는 길에서 본 저 앞쪽 깜뽀와 폰페라다 마을의 전경입니다. 솔로몬 성전을 지키는 가난한 기사들의 모임이라고 스스로를 지칭했던 템플 기사단은 유럽에서 성지 예루살렘을 참배하기 위해 오는 순례자들을 보호하는 임무를 맡기 위해 탄생하였던 집단입니다. 동일한 목적으로 12세기 후반 Santiago 데 콤포스텔라를 참배하러 오는 순례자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세워진 성이 템플 기사단의 성이 있는 폰페라다였습니다. 폰페라다에 있는 템플 기사단의 성은 거대한 돌로 지어졌고 이 수많은 돌에는 템플 기사단의 비밀스러운 기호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 성스러운 템플 기사단의 성이 있는 폰페라다로 향하고 있습니다. 폰페라다로 가는 길에 거치게 되는 아주 작은 마을 깜뽀의 주택들의 모습입니다. 천년을 이어져 내려온 돌로 만든 집들의 모습이 여전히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철의 다리라고 알려져 있는 폰페라다에 도착하였습니다. 폰페라다에 도착하자 제 눈앞에 이글레시아 데 산 안드레스 성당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글레시아 데 산 안드레스 바로 옆에는 폰페라다를 있게 한 템플 기사단의 성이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템플 기사단은 돌로 건축되어져 있으며 약 2세기에 걸쳐서 Santiago de 콤포스텔라로 가는 순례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도시에 세워졌습니다. 이 돌에는 템플 기사단의 수많은 전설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템플 기사단의 성내를 잠시 방문할 계획입니다. 템플 기사단의 성은 평일에는 6유로의 입장료가 부과됩니다. 그러나 수요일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순례자는 4유로래요.
그리고 순례자의 경우 수요일을 제외한 평일에는 4유로를 받는다고 합니다. 저희는 마침 오늘이 수요일인 관계로 무료로 입장해서 이 멋있는 광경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비밀과 그리고 성배와 성궤, 로마 시대 때 숨겨진 보물 등 각종 음모론으로 가득 찼던 템플 기사단은 1300년도 초반 템플 기사단의 제3대 지도자였던 자크 드 몰레이가 프랑스의 국왕 필립 4세에 의해서 이단으로 처형되면서 템플 기사단의 역사는 사라지게 됩니다. 템플 기사단의 성루에 올라와서 폰페라다의 마을 시내를 잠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폰페라다의 시내 전경입니다. 도시가 산업도시의 모습을 띠고 굉장히 깨끗한 마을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템플 기사단의 성에서 바라다 본 Basílica de Nuestra Señora de Encina라고 하는 엔시나 성모 성당의 모습입니다. 이 성모 성당은 떡갈나무의 성모상과 템플 기사단의 전설과 얽혀서 수많은 신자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성 내부로 올라와 전시물들을 보고 있습니다. 엘비에르소 지방의 경제 수도였던 활기 넘치는 폰페라다를 저희는 이제 시내를 관통하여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폰페라다의 활기찬 시내 모습입니다. 폰페라다를 나와서 콜롬브리아노스와 푸엔테스 누에바스 두 마을을 지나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목적지인 Cacabelos에 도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만나게 되는 캄포 나라야라고 하는 마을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깜포나라야라고 하는 이 마을에는 주변에 많은 포도밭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마을은 알폰소 13세가 사냥을 즐겨하고 이 마을에서 자주 묵었다고 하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깜포나라야를 지나게 되면 오늘 저희의 목적지인 까카벨로스까지는 6km가 채 남지 않습니다. 깜포나라야를 나와 까카벨로스를 가는 길 옆에 있는 아주 광활한 포도밭입니다. 나바레테와 나헤라를 거쳐서 리오하주를 떠난 이후 잘 보지를 못했던 광활한 포도밭입니다. 비에르소 지방의 포도 품종은 라리오하주의 포도 품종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포도나무의 모습이 리오하주의 포도나무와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말 광활한 포도밭입니다. 오늘이 27일차 여정입니다. 조금 전에 저희는 198km가 남았다고 하는 이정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4월 29일 생장에서 출발하여 27일째 오늘까지 600km를 주파했습니다.
Camino 길은 하찮은 인간들의 인내력을 테스트하는 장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Camino 길이 우리 인간들의 인내력을 더욱더 키워주는 아주 훌륭한 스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Molinaseca를 출발하여 오후 2시 반 현재 오늘의 목적지인 Cacabelos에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산 아래에 걸쳐 있는 마을의 모습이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이뻐 보입니다. Cacabelos는 아주 온화한 기후로 비에르소 지방의 포도 생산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에르소 와인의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포도 넝쿨을 발효시켜서 만든 오루호라고 하는 아주 깨끗한 술로도 스페인 내에 널리 알려져 있는 마을입니다. 이 지방 사람들은 아주 낙천적이고 카드놀이를 즐겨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타로 카드도 이 지방에서 유래했다고 하는 얘기가 전해집니다.
4km가 57.
오늘 저희가 여장을 풀 숙소에 당도했습니다.